Nothing hoodlums, get the hell out of here!
어이구. 아저씨.
God, beat it, you lousy no good brat!
아, 술 취하셨구나.
Come back when your fucking mother comes home from work.
아, 진짜 술이랑 마약이랑 그걸 다 없애버려야 돼.
He's drunk again.
What are we gonna do?
우리 뭐하고 놀 건데?
It's pouring rain.
비가 너무 많이 오잖아. 밖에 오면 온몸이 젖을 거야.
We're gonna get soaked if we spend a day outside.
Well, at least you won't get beat.
그래도 최소한 얻어맞진 않겠지.
A little rain never hurt nobody.
비에 조금 젖는다고 죽은 사람 없어. 자, 가서 놀자.
Come on, let's go play.
맨날 술만 마셔.
Catch me!
갑자기? 갑자기? 야, 너 뭐하냐? 갑자기 왜 그러냐? 달리죠. 너 갑자기 왜 그래? 나 이런 거 싫어. 이씨. 거기 왜 들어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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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놀지 마. 여기서 놀지 마. 뭐 하는 거야? 너 여기 올라갈 거지? 잡았다. 뭐야, 뭐 하는 거야? 올라가라고? 뭐야? 갑자기 이렇게 바뀌어? 아, 간다. 갑자기 이게 왜 내가 여기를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좋았어. 올라왔다. 자, 너 차례야. 싫은데? 싫어, 임마. 자, 올라와, 이 자식아. 올라와, 임마. 뭐, 왜 또, 뭐야? 뒤에 뭐지? 그래. 내가 지금 봐준다. 나는 좀 철이 들었거든, 임마. 뭐 하는 거야, 여기 와, 여기 와. 야, 좋은 말 할 때 와라. 어디 가냐, 너? 우리 엄마 아빠는 그런 데 놀지 말라고 했어. 오이씨. 오이씨. 위로, 오케이. 오, 왼쪽. 야, 아, 걸렸어. 야, 엄마 자식아. 야, 위험하단 말이야. 오, 왼쪽. 뭐 이렇게 빨라. <laughs> 진짜. 저 자식이 진짜. 내가 못하는 게 아니다, 임마. 자, 조심조심. 뭐 어떡하라는 거야.
Move your ass! I'm waiting!
했잖아. 아, 미안하다. 잠깐만. 야, 비 오는 날에 그러지 마. 너 또 어디 갔냐? 너 잡히면 죽는. 이런 비 오는 날에는 꼭 너가 또 가져? 아유, 제발 그렇게 다니지 마. 이 철없는 애야. <laughs> 머리 피도 안 마른 놈들이 여기서 뭐하고 노는 거야.
Bitch can't do that.
자, 가죠. 자, X. 간다. 어떡하라고.
I'm waiting!
아, 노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올라가지 마. 내 체력이 얼마나 좋은데. 오케이. 야, 적당히 하고 집에 가자. 나 배고프단 말이야. 자, 왼쪽. 너 어디 갔냐? 계단 타고 올라간 것 같은데?
Jeez, you're nothing but a slowpoke.
아니야, 임마. 오늘은 내가 봐주는 거야.
어?
Come on, loser.
꼭 loser라고 얘기하는 애들이 바보더만. 어떻게 올라가냐?
What you doing? You're coming or not?
어, 다 답정너잖아. 내가 안 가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봐. 금방 잡는다, 너. 어, 오케이. 아, 뭐야, 이게. 기다려봐. 내가 조금만 더 키 크면 너 진짜 맞는다. 뭐야, 너네 팔 힘도 좋아. 아, 손 진짜 아플 텐데, 저거. 어우. 어쿠, 어쿠, 어쿠. 어이구. 나중에 체대생 되려나? 어휴. 야, 우리 서커스 단원 할래? 아이고, 아이고. 돈 많이 벌걸? 유튜브 하자. 뭐야, 여기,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자, 그래. 순순히 따라가 주지. 마음은 가고 싶지 않거든. 어딨죠? 어? 어딨는데? 어디로 갔어? 어, 여기 있네. 아, 참나.
Yippee-ki-yay!
후후. 오이, 오이. 이거 미끄럼틀 아니야, 임마.
Move your ass! I'm waiting!
간다. 아이고.
You don't need to do this if it's too hard for you.
아니야, 할 수 있다고.
No chance, I can do it all right.
자, 봐봐라.
Just watch.
올라가자. 아이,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이 자식아. 너 잡히기만 해봐. 자, 올라가죠. 어우, 휴. 아, 타이밍 봐. 빡센다, 빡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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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요런 데 올라가지 마. 저 비도 오는데. 미끄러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큰일 나. 너네, 어? 큰일 나, 아무튼. 아, 제발 그러지 마.
John, wait for me!
Get a move on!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오이씨. 뭐야, 이게 왜 나무, 오이씨. 뭐해. 기다려라. 이게 바로 학의 기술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 말 대잔치거든. 나 약간 허언증 있어. 잠깐 기다려봐. 금방 넘어갈게. 아이쿠, 됐죠? 진엔딩 볼 수 있나? 빨리 보고 싶다. 그래, 비욘드 투 소울즈 하는데.
Come on, it's your turn!
뭐? <laughs> 미쳤나봐요. 으아! 야, 잠깐만.
Holy cow, he's crazy. We could break our necks doing this.
야, 진짜 큰일 나.
어이씨. 다치면 너네 진짜 큰일 나요. 어이, 어이씨. 다행이다. 떨어져서 이제 엔딩 보는 줄 알았네. 다시 기회를 주죠. 기다려봐라. 너 잡히기만 해봐. 한 대 맞는다. 너 예약이야. 아, 너네 체력도 좋다 진짜.
Time to jump up Jack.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어디 간 거야? 여기 왜 떨어지는 거야? 착지 조심해서 해라. 아, 너무 높은데? 얘들아, 이런 거 놀이하지 마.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흙더미 있죠? 떨어진 것 같은데, 쟤? 야야, 아니구나. 조심해. 부탁이야. 나 불안하단 말이야. 너 약간 사망 flag라고.
Let's play hide and seek. You go and count to 20 and try to find me, okay?
숨바꼭질? 에? 나네?
1,
1, 2, 빨리, 빨리.
2, 3, 4, 5, 6, 7, 11, 15, 19, 20.
그냥 빨리 해. 끝! 숫자는 이렇게 세는 거라고. 간다, 이 자식아. 어디 갔지? 어? 어? 안 들려, 안 들려.
Help.
어! 얘 여기 있다.
John! My foot.
부러진 것 같다고?
My foot is stuck.
Grab on. I'll pull it over there.
힘이 없잖아, 얘네들. 붙잡고 있어. 어떡해. 못 빼, 못 빼. 힘내.
Crap. It ain't gonna work. What are we gonna do?
Hang on, John. I'll get help.
내가 도움을 청할 테니까 잠깐 기다려봐.
Just hang on.
Go on, hurry!
물이 차오르는 것 같대요.
I think the water's rising.
I'm hurrying.
빨리 갔다 올게.
I'll be right back.
기다려봐. 조금만 버티고 있어.
But the poor kid never did find any help.
하지만 그 불쌍한 아이는 구조를 받지 못했어요.
And his brother drowned, pipe full of rainwater.
그리고 빗물로 가득 찬 파이프에 빠져 죽었지요.
The boy that lived, what happened to him?
살아남은 소년은 어떻게 되었나요?
Well, all I know is he got separated from his parents.
내가 알기로는 부모님에게 떨어져서 나와 입양되었을 겁니다.
I think he Got adopted. Well, looks like a storm's coming.
폭풍우가 오는 것 같군.
I guess I better be getting home.
빨리 집에 가야겠어요. 아, 이 아이의 사연이었구나. 저런.
Christ, what a horrible story.
정말 끔찍한 이야기네요.
John Shepherd drowned in the rain while holding his brother's hand.
존 세퍼드는 동생의 손을 잡은 채로 빗물에 빠져 죽었어.
Do you think he
그 사람이 종이접기 살인마 아닐까요?
could be the origami killer?
Come on, let's get back in the car.
어서 우리는 차로 돌아가자고. 아, 또 나에게 이런 시련이 진짜 왜 그래나 진짜 너네. <laughs> 계획.
Everything's gonna be all right. I find the guy, I ask a few questions, and then I get the hell out.
I'm looking for Paco Mendez. Do you know where he is?
He's at his table over there. Does he know you?
Not yet, but I have to talk to him.
That's not possible. Mr. Mendez has asked not to be disturbed.
아, 이거 그거잖아. 아, 나 진짜. 관종이 되어봐야지. 자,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우, 다시, 다시. 아, 빡세네. 다시. 둘, 셋, 넷. 동그라미. 네모. X. 동그라미. 네모. X. 동그라미. 네모. 안 봐, 안 봐. 이대로 안 된다는 거야? 아하. 비켜주시죠? 어이. 아, 진짜 이거 비싼 건데. 아이, 비싼 건데, 이거. 아, 안에 속바지 입었으니까 괜찮습니다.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어차피 옷 한 벌 챙겨왔어요. 그리고, 둘, 셋, 넷. 둘, 셋. 아, 미안해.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셋, 셋, 넷. 질문만 하고 나가면 돼.
Hey, you!
저 불렀나요?
It's your lucky day, sweetheart. The boss wants to invite you to his table.
그야 눈앞에서 대놓고 쳤으니까.
Hey, thanks for accepting my little invitation. You new around here, honey?
와, 진짜 극혐이다.
I think I would have noticed you before. My name's Paco. And you?
Madison. I'm Madison.
메디슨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 야, 이거 미쳐버리겠네. 야, 이거 나중에 오해받는다고. 엄마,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거 게임 플레이야.
You got it going, huh?
잠깐만, 잠깐만. 졌다, 졌다, 졌다. 야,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Act 2.
기절시켰어요.
Let's hear Loverboy sing.
와, 진짜 빡세네, 이거. 아, 나다. 또 왔네? 아, 진짜. 제발 벗어나자. 금요일 11시 32분.
I'm here to see Paco.
파코 만나러 왔다.
Paco? There ain't no Paco here, fella.
여기 없어, 꺼져.
Get lost.
저기 가네.
Are you absolutely certain?
FBI야.
He's in his office.
사무실에 있을 거야.
Take the stairs over there.
저기 있는 계단으로 가. 내가 또 저기 가야 한다는 거지. 낯설지 않아.
Oh, it's you. You scared me. I didn't hear you come in.
빨리 가야 돼.
A crazy bitch came around here asking questions about the apartment on Marble Street.
잠시만 비켜주세요. 잠시만 비켜주세요. 급합니다.
I don't know what you're doing down there, and I don't want to know.
비켜주세요, 사람들.
But whatever that shit is, it's beginning to draw attention.
비켜주십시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아니, 나와봐. 빨리 올라가야 돼, 빨리.
Look, man, I know you kept me out of prison and all, but that fucking bitch nearly killed me. Everything you ask, I think my debt to you is paid. Hey, what you doing? Don't fuck around, man.
어어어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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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I can still help you out. No, don't kill me.
FBI입니다. 총소리 났어. 저기요. 열린다. 과연? 물? 저기요. 잠깐만. 머리 총 맞은 것 같은데? 아, 맞았죠. 죽으면 안 되는데? 녹화되고 있죠. 뒤에 있어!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씨, 아래! 위, 위, 위. 동그라미. 아래. 오이, 라라라라라라라. 우다차차. 오예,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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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가 여기지, 네모가 여기지. 오케이, 오케이. 동그라미. 왼쪽, 아구. 아래. 칼로 그러냐. 비급한 자식. 네모, 네모.
동그라미. 왼쪽. 씨, 패드 망가질 것 같아, 지금. 오이씨. 나 위로 했는데. 동그라미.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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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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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아, 죽겠다. 미안해, 주인공. 일어나. 빨리, 빨리, 빨리. 아. 잡아야 돼. 빨리 잡아. 또 쳤죠? 덩치 겁내 커. 이건 답정 나올 것 같은데? 빨리 일어나. 잡아야 돼, 저놈을. 빨리. 이대로 끝낼 수 없죠. 올라가, 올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경 가져가야지, 엄마 짜식! 자자, 일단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덩치 되게 컸는데? 아, 놓쳤다. 또 왔죠, 여자분? 오지 말라 했는데.
Ethan, are you all right?
괜찮아요?
I failed the trial.
시험에 실패했어.
I was supposed to kill a man.
사람을 죽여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
I couldn't do it.
You're not the origami killer, Ethan.
당신은 종이접기 살인마가 아니에요.
You're not responsible for those murders.
당신 사람들이 죽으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고요. 내가 증명할 수 있어요.
I can prove it.
제가 도와줄게요.
That changes nothing.
그런다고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션을 구하는 것 말고는 의미가 없어.
Saving Sean is all that matters now.
갑자기? 언니. 아, 이 언니 진짜 위험한 언니예요. 저 철벽남이라서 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
I can't. Not now.
지금 뭔 정도 무슨 상황인데 그걸 갑자기.
I'm sorry. I didn't mean to. Anyway,
저기요. 형사가 왔죠?
Cops. They're looking for Ethan. It looks like a raid.
결국 여기까지 왔네? 빨리 전화해.
Come on, what was the damn number?
으 미친, 잠깐만.
Come on, come on. Pick up the phone.
Hello?
They're in the motel. You've got to get out of here.
맞네? 다행이다.
슉! 에세모! 아, 됐다. 위로!
He's still on the move!
아, 위, 위, X, X, X,
Get him! He's making a run for it! He's on the balcony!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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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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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 아이, 이분 지금 몸이 다 종합병원인데. 왼쪽!
Whoa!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래, 오래, 아래, 아래, 아래. 뛰어온다. 어떡해. 어떻게 가려고. 아이고.
Don't move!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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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위로. 큰일 날 뻔했다. 와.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래. 조심해. 도망갔나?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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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Please! Stop!
네모. 위로. 아이씨, 빡세네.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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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제발 도망갔으면 좋겠다. 몇 명이나 오는 거야 도대체. 어떡해. 어디로 가?
It's over. On your knees, hands behind your head. Easy, pal. There's nowhere to go. You're surrounded. Everything's gonna be all...
점프.
Holy fuck!
이렇게 해야 진행이 되지. 빨리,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항복할 수 없어. 총 쏘겠다, 쟤. 택시! 근데 안 도와줄 텐데? 아, 아이고. 그니까요, 왜 등으로 해. 차 뺏을 것 같은데, 느낌이? GTA인가? 네, 네, 잠깐 빌리겠습니다. 빌렸죠?
Hey, what's the matter with you? Whoa!
도망쳤다. 다행이다. 유후. 다행히 도망쳤죠? 탈출의 대가래요. 아, 칭찬받았다. 금요일 11시 43분. 4.488인치.
여기죠? 열쇠? 아, 내 집이구나. 아, 내 집. 아, 내 집. 내 집. 또 오셨네?
Lauren?
로렌?
I'm sorry, Scott.
미안해요, 스캇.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Mr. Shelby. I told you to drop the investigation.
어허?
Your son is a serial killer. How many people does he have to kill before you turn him in?
Gordy has his faults, but he's still my son. You have no children, Mr. Shelby. You can't possibly understand. You leave me no choice. Your investigation is over. For good.
Lauren! Shit!